안녕하세요. 대박이네 다육입니다. 화사한 화요일 아침 대박이가 인사드릴게요. 오늘 판매장에 햇빛이, 햇빛에 가을 햇살에 다육이들이 너무 예뻐 보이는 것 같아서 어, 저희 집에 대박이네에 어, 예쁜 아이들만 보여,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아모르 파티입니다. 아모르 파티가 저, 쪼꼬미 화분에 어, 예쁘게 심어져 있습니다. 아모르 파티도 예쁘게 심어져 있고요. 요 아이는 브론조금입니다. 브론조금 아주 목대가 목대가 좋죠. 아주 목대가 좋고요. 색감도 어, 아주 예뻐지고 있습니다. 브론조금도 있고요. 메비나 금도 심어져 있고요. 방울복랑금 방울복랑금도 이렇게 있습니다. 아주 예쁜 아이들 쪼꼬미도 이렇게 심어져 있고요. 러블리 로즈 이렇게 어, 쪼꼬미들을 어, 콩분에 심어서 이렇게 받침대에 해서 항상 물을 촉촉하게 해 놓는답니다. 보통 물을 어, 평균 한 달에 한 번이라고 하지만 이런 콩분들은 화분이 적기, 작기 때문에 어, 한 달에 한 번 주면 아이들이 많이 물 고파 하겠지요. 그래서 이렇게 수반에다가 물을 항상 촉촉하게 해 놓는답니다. 요 아이, 요 아이는 어, 문스톤 삼천 원 하는 어, 포트입니다. 제가 하나 들어볼게요. 문스톤이 삼천 원 하는데 아주 짱짱하니 젤처럼 윤기가 윤기가 반질반질하게 나죠. 문스톤 어, 가격은 삼천 원 하는 아이입니다. 또 여기 보면 로망 로망 어, 이천 원 하는 포트인데 자, 하나 들어볼게요. 요 아이가 이천 원 하는 포트입니다. 어, 햇빛이 붙여서 어, 요렇게 요렇게 해야 되겠죠. 어, 색감이 이쁘, 이렇게 이쁘게 들었어요. 로망 가격은 이천 원인데 어, 아주 어, 짱짱하니 이쁘네요. 여기는 루밍, 루밍이 육천 원 하는 루밍이 이렇게 예쁘게 있네요. 그 외에 어, 대박이네 입구에 보면 여러 가지가 이렇게 있답니다. 핑크 크리스탈도 있고요. 이 아이는 핑크 크리스탈, 여러 어, 초코젤리도 있고요.
초코젤리가 이구로 되어 있어 가지고 등을 지면서 이렇게 이구로 되어 있네요. 초코젤리가 육천 원 하는 초코젤리도 있고요. 어, 아랑드렁도 있고요. 어, 언솔로도 있고요. 아가몽블랑 아주 드래곤, 블루, 블루 드래곤이네요. 블루 드래곤 가격은 삼천 원입니다. 블루 드래곤이 삼천 원인데 아주 가격이 좋아요. 실루엣도 있고요. 어, 페리도트 여러 선인장도 있고요. 입구에는 이렇게 여러 가지 다육이들로 진열이 해놨답니다. 여기는 어, 사라보니 슈퍼클론, 사라보니 슈퍼클론이 이렇게 있습니다. 한번 들어볼게요. 이렇게 물이 너무 예쁘게 들었죠? 음, 사라보니 슈퍼클론 가격은 육천 원 하는 아이입니다. 사라보니 슈퍼클론이 이렇게 육천 원 하는 아이입니다. 어, 앵금 앞에 보여드렸던 앵금이 요렇게 피멍이 들었어요. 피멍이 요렇게 깨멍이 들었어요. 깨멍. 깨멍이 아주 멋지게 아주 멋지게 깨멍이 들어있네요. 앵금 가격은 만 원입니다. 이 아이들은 모란입니다. 모란 가격은 삼천 원 하는 모란입니다. 제가 하나 들어볼게요. 어, 아주 어, 라인에서 어, 물이 들어가고 있죠. 어, 이 아이가 어, 황홀한 연꽃 철 비슷 많이 닮은 것 같아요. 모란이 가격은 삼천 원 하는 모란이고요. 파이어필라도 있고요. 어, 여기도 문스톤이네요. 문스톤 가격이 사천 원 하는 문스톤입니다. 사천 원 하는 문스톤이 있고요. 또 예쁜 아이들이 있어요. 로즈퀸도 있고요. 이 아이들은 로즈퀸 사천 원 하는 로즈퀸입니다. 실루엣, 실루엣도 어, 사천 원 하는 실루엣입니다. 이 아이도 아주 짱짱하니 아주 아주 짱짱합니다. 이 아이도 어, 라이너로부터 물이 들어가는 아이인 것 같아요. 디오르, 디오르 팔천 원 하는 어, 디오르도 있고요. 헤라, 헤라가 오천 원 하는 헤라입니다. 오천 원 하는 헤라고요. 요 아이는 핑크비치, 핑크비치가 아주 입장이 오동통해요. 입장 보이죠? 입장이 아주 오동통한 어, 핑크비치가 팔천 원 하는 핑크비치가 있고요. 요 아이는 루밍, 루밍이 어, 만원 하는 아이네요. 요 아이는 앞에 보여드렸던 것은 루밍이 육천 원이고요. 여기는 만원 하는 루밍입니다.
팬덤, 팬덤이 만원 하는 팬덤도 이렇게 있고요. 아주 팬덤도 아주 오동통하니 예뻐요. 생장점에서부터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어가고 있답니다. 팬덤, 팬덤이 어, 육천 원 하는 어, 아, 팬덤이 만원이네요. 음, 팬덤 만원 하는 팬덤이 있고요. 프리모리 제가 하나 들어볼게요. 프리모리가 요렇게 물들었어요. 이제 전체적으로 다 들었어요. 생장점으로부터 아주 잎장까지 전체적으로 물이 아주 예쁘게 들어있어요. 프리모리가 만원 하는 프리모리입니다. 음, 예쁜 어, 화분에 심어놔도 너무너무 예쁠 것 같아요. 블루 드래곤, 여기는 블루 드래곤입니다. 블루 드래곤이 육천 원 하는 블루 드래곤이 아주 어, 손톱에, 손톱이 멋지죠? 블루 드래곤, 아주 손톱이 멋진 블루 드래곤, 블루 드래곤입니다. 여기는 어, 보니치카 군생, 보니치카 군생이 어, 만 이천 원 하는 보니치카 군생입니다. 제가 이렇게 어, 삼두로 되어 있네요. 보니치카 군생이 어, 가격이 만 이천 원입니다. 여기 브론즈검, 브론즈검이 육천 원 하는 브론즈검이네요. 아주 예쁘죠? 여기 카시오 적검, 카시오 적검이 육천 원 하는 카시오 적검입니다. 카시오 적검 발톱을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가 어, 카시오 적검 육천 원 하는 카시오 적검입니다. 아주 멋지죠? 발톱이 매력이 아주 아주 많은 아이입니다. 음, 여기는 사론스톤 오천 원도 있고요. 어, 축전, 축전도 이렇게 꽃이 피어 있습니다. 로우 백검, 로우검 팔천 원 하는 로우검이 이렇게 멋지게 있네요. 색감이 아주 이쁘죠? 로우검이 색감이 아주 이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집시검, 이 아이는 집시검입니다. 집시검이 어, 팔천 원 하는 집시검입니다. 색감이 너무 예쁘죠? 집시검 가격은 팔천 원입니다. 입구에 아주 다져진 아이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아이는 뱀파이어, 뱀파이어 만원 하는 뱀파이어가 이렇게 잘 익어서 잘 다져져서 화분갈이가 되어 있네요. 뱀파이어가 만원 하는 뱀파이어입니다. 색감을 한번 보세요.
색감이 어, 아주 아주 어, 잘 익었는지 보이죠? 색감이 아주 어, 속살이 어, 아주 잘 익은 어, 뱀파이어 만원 하는 아이입니다. 여기는 체클린, 체클린이 아주 멋진 포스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만 육천 원 하는 체클린이네요. 체클린이 이렇게 멋지게 있습니다. 언슬로우도 이렇게 잘 다져져서 음, 있고요. 어, 언슬로우가 만원이죠. 만원입니다. 여기 보면 여러가지가 방, 원종 복랑검도 있고요. 음, 녹기란도 이렇게 멋진 수형으로 음, 완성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laughs> 이쁘죠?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는 어, 리투스 꽃이 피었는데 색감이 핑크색인 것 같아요. 꽃몽오리가 속살이 핑크빛으로 나오려고 터지듯 말듯 하고 있습니다. 리투스 모둠이 이렇게 이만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laughs> 올라오죠. 어, 리투스 모둠이 이만 원입니다. 여기 프랭크를 어, 예쁘게 심어놨네요. 아주 아주 프랭크가 속살이 상큼하죠. 음, 아메스트로 가격은 만원 하는 아메스트로가 요렇게 멋지네요. 아, 오예 판매, 오예 키핑장에서 제가 잘 다진 아들 가져온 아이인 것 같습니다. 아메스트로 만원이 요렇게 요렇게 멋지네, 멋지게 되어 있답니다. 여기 속 오렌지 멀로 속살 보세요. 하얀 분 안에 핑크 색깔 보세요. 오렌지 멀로가 너무너무 멋지게 되어 있네요. 가격을 한번 볼게요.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오렌지 멀로 속, 하얀 분가루 안에 속살을 보세요. 어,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오렌지 멀로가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입구에 라울검도 아주 잘 다져져서 이렇게 멋진 화분에 심어놨네요. 오렌지 라울검이 너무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카시오 적금 아주 아주 큰 아이입니다. 아주 큰 아이가 이만 원 하는 카시오 적금도 있고요. 여기는 퍼시픽, 퍼시픽 이만 원 하는 퍼시픽이 이렇게 또 잘 다져졌어요. 요 아이도 키핑장에서 잘 다진 아이 가져온 아이입니다. 퍼시픽 가격은 이만 원 하는 아이입니다.
문가드니스 검 이만 원 하는 아이입니다. 어, 너무너무 예쁘죠? 라인 보세요. 잎장 라인을 보세요. 너무 멋지죠? 이렇게 잎장 라인이 너무너무 멋진 문가드니스 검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음, 너무 예뻐요. 여기 보면 어, 멀로죠. 멀로를 이렇게 심어놨더니만 수줍은 듯이 아주 핑크빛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멀로 입구에 핑크 드림이 지금 자리 뿌리를 내려가고 잘 자라고 있, 있는 것 같습니다. 색감이 아주 차이가 많이 나요. 제일 처음에 심었을 때와 지금 요 아이가 뿌리가 이제 잘 내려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일 처음에 색감이 요, 이렇게 예뻐졌어요. 이렇게 예뻐져서 핑크 드림 보세요. 색감이 너무 멋지죠? 음, 핑, 핑크 드림을 요렇게 예쁘게 심어놨답니다. 입구에 보면 대박이네. 입구에 보면 요렇게 멋진 핑크 드림이 어, 기다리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예쁜 색깔로 변해가고 있는 핑크 드림입니다. 요즘에 어, 코너들이 아주 예쁜 꽃을 보여주고 있죠. 여기도 코너가 있네요. 코너가 어, 텔멜로붐, 텔멜로붐입니다. 만 오천 원 하는 텔멜로붐이 이렇게 어, 예쁜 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는 메비나검이 아주 물들어가고 있어요. 여기는 메비나검 만원 하는 메비나검이 이렇게 물들어가고 있고요. 여기는 메비나검이 보세요. 아주 멋지죠. 요 아이는 이만 원 하는 메비나검이네요. 색감이 보이죠? 이쁘게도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음, 여기가 메두사검이네요. 메두사검 어, 가격은 팔천 원 하는 메두사검입니다. 색감 한번 보세요. 분갈이를 해놨더니만 색감이 더 예뻐지는 것 같아요. 어, 메두사검 가격은 팔천 원 하는 메두사검이 색감이 더 예뻐졌답니다. 레드플림, 여기는 레드플럼 가격은 팔천 원 하는 레드플럼이 보세요. 완전히 뽐내고 있네요. 레드플럼 가격은 팔천 원입니다.
음, 쪼꼬미들이 메비나 금이 있네요. 요런 아이들은 콩분에, 아, <laughs> 새까만 핑크한 색깔 보세요. 콩분에 심어 놓으면 아주 예쁠 것 같아요. 메비나 검 가격은 삼천 원 하는 메비나 검입니다. 색감 보세요. 어머나, 요 아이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색감이 메비나 검 가격은 삼천 원입니다. 여기 보면 일본 신나이, 일본 신나이가 이렇게 삼두 군생으로 짱짱하게 있는데 세상에나 가격이 만 팔천 원. 가격이 너무 착하죠. 어, 일본 신나이 군생이 만 팔천 원이에요. 아주 잘 다져진 일본 신나이가 가격이 만 팔천 원입니다. 여기는 팅크벨검, 팅크벨검이 만 원이에요. 만원. 팅크벨검 군생입니다. 팅크벨검 군생 가격은 만 원이고요. 여기는 샤론스톤 아주 짱짱하죠. 얼마나 잘 다져졌는지 짱짱하게 보이죠. 여기는 어, 자구가 하나 나오고 있고요. 샤론스톤 가격은 오천 원 하는 아이가 요렇게 짱짱해요. 잘 입장이 얼마나 잘 다져졌는지 오동통하고 음, 허벅지가 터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샤론스톤 가격이 오천 원이에요. 요런 아이가. 음, 색감이 발톱 보세요. 아주 오동통한 어, 샤론스톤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 가격이 너무너무 착해요. 음, 여기 너무 익었어요. 여기 너무너무 익었어요. 가을 단풍이 아주 어, 만차 됐어요. 이렇게 잘 익은 어, 레드 애플이네요. 레드 애플이 너무 골드로 너무너무 잘 익은 골드입니다. 레드 애플이 이 아이는 어, 자연군생 어, 자구가 두 개, 네 개가 있고요. 음, 자구가 네 개가 있고요. 어, 자연군생으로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레드 애플이 너무너무 잘 익은 가격이 이만 원이고요. 여기는 만원 하는 레드 애플입니다. 여기는 레드콘 가운데가 젤리가 됐어요. 보여드릴게요. 가운데가 아주 쫀득한 젤리가 되어 있어요. 여기도 보면 아주 쫀득한 젤리가 되어 있는 삼두군생 레드콘이 오만 원입니다. 삼두군생 레드콘이 오만 원입니다. 위에서 보여드릴게요. 아주 멋진 아이랍니다.
여기는 맥라이징, 맥라이징입니다. 보여드릴게요. 들지를 못합니다. 이렇게 아주 작은 아이가 아닙니다. 어, 맥라이징 가격은 삼만 원, 삼만 원 하는 맥라이징입니다. 아주 어, 색감 여기서 더 들죠. 삼만 원 하는 맥라이징 있고요. 여기는 임페리얼 로즈, 임페리얼 로즈가 가격이 칠만 원이에요. 임페리얼 로즈가 어, 아주 대품으로 가고 있는 임페리얼 로즈가 가격은 어, 칠만 원 하는 임페리얼 로즈입니다. 유화독존입니다. 유화독존이 어, 잘 자리 잡아서 색감도 잘 익어가는 어, 유화독존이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아주 멋진 아이죠. 음, 유화독존 가격이 이만 원입니다. 오늘 화창한 화요일 어, 대박이가 인사드렸습니다. 날씨가 가을 햇살만큼 화창한 날씨니 어, 모두들 마음도 뭔가 마음도 화창한 어, 날씨와 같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대박이 물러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